이제는 다 컸어요. 여기 5마리, 또 여기 한 마리 있거든요. 본래 새 집은 여기에서 다 컸는데 이놈들이 일로 왔어요. 요놈은 금방 날아갈 것 같아요. 앞으로 한 일주일 안 돼서 전부 날아갈 것 같은데, 잘 적응을 해서 모두 모두 살아서 다시 이놈들이 여기 와서 집 짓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 너무 귀엽죠? 이놈은 아마 막내인 것 같아요. 요 앞에 있죠? 요 놈이 가장 큰 놈이에요. 지금 이놈이 아마 가장 먼저 나올 것 같아요. 딱 손 건드리려고 하니까 경계를 하는 거예요. 컸다는 거죠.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이놈들이. 문 닫아야 돼요. <laughs>